뮌헨 협정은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삼십일 독일 뮌헨에서 체결된 조약으로 당시 유럽 열강들이 나치 독일의 체코슬로바키아 해체를 사실상 승인한 협정이었습니다. 이 협정은 제이 차 세계대전 발발 직전 서유럽 열강들이 전쟁을 피하기 위해 독일의 팽창을 묵인한 대표적 사례로 훗날 유화정책의 상징으로 남게 됩니다. 배경을 살펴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독일의 히틀러는 베르사유 조약을 무시하고 군비를 확장하며 영토 확장을 노골화했습니다. 그가 다음 목표로 삼은 곳은 체코슬로바키아의 주데텐란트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약 삼백만 명의 독일계 주민이 거주하고 있었는데 히틀러는 이들의 민족 자결권을 명분으로 삼아 독일 영토 편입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목적은 체코슬로바키아의 군사적 요충지를 장악하고 중앙 유럽을 완전히 제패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유럽은 심각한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영국의 네빌 체임벌린 총리와 프랑스의 달라디에 총리는 다시 대규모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외교적 해결을 시도했습니다. 그 결과 독일의 히틀러, 이탈리아의 무솔리니, 영국과 프랑스의 지도자 네 명이 뮌헨에 모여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당사국인 체코슬로바키아 대표는 회의에 초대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협정이 사실상 강대국들의 정치적 거래에 불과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삼십일 뮌헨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는 주데텐란트를 독일에 즉시 할양한다. 독일은 이 지역 이외의 체코 영토에는 더 이상 영토적 요구를 하지 않는다. 영국과 프랑스는 독일의 영토 보장을 신뢰하고 유럽의 평화를 위해 이 결정을 승인한다. 협정의 서명 직후 체임벌린은 런던으로 돌아와 우리 시대의 평화라고 선언했지만 그것은 곧 허망한 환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히틀러는 약속을 어기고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나머지 체코 지역을 점령하여 체코슬로바키아를 완전히 해체했습니다. 이어 같은 해 구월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됩니다. 뮌헨 협정은 역사적으로 평화를 위한 양보가 전쟁을 막지 못한 대표적 실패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서유럽 열강은 전쟁을 피하려는 단기적 안도감에 집중했지만 결과적으로 히틀러의 침략 야욕을 더욱 부추겨 세계대전의 불씨를 키운 셈이었습니다. 이 협정은 이후 국제정치에서 중요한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즉, 공격적 독재국가에 대한 무조건적인 양보는 오히려 더 큰 전쟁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뮌헨 협정은 단지 체코슬로바키아의 주권을 침해한 사건이 아니라 전쟁과 평화의 갈림길에서 서구 외교가 실패한 역사적 전환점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